우리 집에 낯선 사람이 왔어요. 손님이 오자마자 손을 물리셨어요.
어, 동생 갖다 버려.
또 문다.
또 입질을 했어요.
쟨 또 무는 애야.
또 물어, 계속 물어, 그냥. 백 번 물어.
백 번 무는 애야.
내가 이겨. 내가 무조건 이겨.
너 왜 이겨? <laughs> 너가 지지 그러면.
댕이가 손님을 삐지게 했어요.
계속 거기 있어라. 나오지 마.
아우 귀여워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귀여워.
그래놓고 저 불쌍한 표정을 지어요.
우리 애기 불쌍해.
댕이?
응.
내가 불쌍하지.
기 죽은 것 좀 봐라. 근데 우리 댕이도 봐. 불쌍해가지고 표정.
그래도 이겨.
기 죽었어 애기가.
처음 보는 사이도 아닌데 왜 저럴까요?
아, 정말 나고 싶구나.
기 죽었어.
복뎅오뎅 함께 놀자 웃으며.